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교과서 5과 첫 번째 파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대주제는 nature, 자연 했죠, 그죠? The Great Inspiration of Architects 해가지고 건축가들의 위대한 영감, 좀 더 파트 1, 그죠? 네. 건축가들의 위대한 영감이 되는 자연 이렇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지워야지. 네. 자, 빠르게 볼게요. 교과서는 수능특강보다 좀 쉬워서 여러분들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Nature is all around us. 자, 자연은 당연히 우리 주변에 있죠. It impresses with its beauty. 자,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통해서 어떤 영감을 주고요. 감명을 주고요. 또 and supplies us with everything that we needed to survive. 잠시만 여러분들, supply A 이거 자, A with B 구조로 쓰여서 여러분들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렇게 제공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고요. 밑에 이제 provide with 구조도 나오거든요. 이따가 설명할 건데, 자, 일단은 everything을 선행사로 받는 관계사절의 뒤에 따라왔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요거는 지금 본문에서는 생략이 돼 있는데 we need 하고 to 사이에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그래서 we need everything to survive 구조가 앞에 있는 everything을 선행사로 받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생략이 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고요. 해석하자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살아남는데 생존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기도 하고 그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어떤 감명을 주기도 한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It also provides, 이 앞에 있는 그 nature를 가리키겠고요. 또한 우리에게 some people, 사람들에게 자, provide A with B 구조가 이제 A에게 역시 B를 제공하다는 의미로 쓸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 provide B to A라고 이렇게 써도 돼요. 그죠? 네, B를 역시 A에게 제공하다. 이런 개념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자, 그래서 몇몇 사람들에게 the inspiration to create things in a new way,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 끊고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는 영감을, 그래서 to create 정도는 영감을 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The act of creating things based on nature까지가 문장의 주어로 쓰였네요. 그래서 자연을 근거로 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행위라는 것은 called biomimicry 했습니다. 자, biomimicry가 뭐냐면 자연 모방이라는 뜻인데, 자, 이거 여러분들 bio 이거는 여러분들 뭐 접두사로 실제로 뭐 저기 생명, life의 의미로 쓸 수 있죠. 그죠? 그리고 mimicry, 여러분들 mimic은 무슨 뜻이에요? 동사로 쓰여가지고 누군가를 모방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mimicry면 명사입니다. 그래서 자연 모방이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연 모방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그리스어에서 나왔대요. 자, this term is derived from the Greek words bios meaning life and mimist meaning imitation. 해서 life 생명을 의미하는 bios라는 단어와 그리고 imitation 모방을 의미하는 mimist라는 단어의 결합이 이제 biomimicry라고 이렇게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게 된 거죠. 참고로 여기 deprive from이라는, 아, deprive라네 참. derive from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자, derive 뭐 A from B 구조로 쓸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PP로 쓰였죠. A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이 동사가 be 플러스 PP 수동태화 된 겁니다. 그래서 A, be deprived from B 구조로 쓰게 된 거고요. 해석은 B로부터 from이니까 그죠? B로부터 A가 뭐 나오다 혹은 뭐 뭐라고 해야 하냐? Derive 이끌어내다, 그죠? 네. 아, 아이 참 이렇게 자꾸 이렇게 까먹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B로부터 A를 이끌어내다 정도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어들로부터 요 용어가 이끌어져 나왔습니다. 유래되었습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내용 넘어가자. Architects use biomimicry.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역시 또 주어로 쓰였고, 그래서 자연 모방을 사용하는 건축가들은 look at nature as A 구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할게요. Look at A as B 구조네요. 그죠? 그래서 nature, 자연을 an incredibly successful engineer. 자, 일단은 여기까지 먼저 해석하자면, 자, 아주 놀랍게 엄청나게 성공적인 기술자, 그죠? 네, 기술자라고 본답니다. 근데 조금 더 부가 설명을 위해서 이 관계 대명사, 즉 주격 관계 대명사가 이어서 또 다른 절을, 형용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떠한 기술자냐 했더니 who has already come up with answers to some of the problems that they now face입니다. 그지? 자, 여기에서의 they는 뭐예요? 앞에 있는 architect겠죠, 그죠? 그러니까 건축가들이 지금 현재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들입니다. 역시 that도 왜 생략이 된 거예요? face의 목적어가 빠져 있네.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건축가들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들의 몇몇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미 already 이미 come up with, 그래서 뭔가를 떠올리다라는 의미일 수 있겠고요. 이미 답을 찾아낸, 그죠? 해답을 찾아낸 그러한 뛰어난 어떤 기술자라고 보고 있답니다. 자, 어떤 답을 찾았을까 좀 더 볼까요? They carefully study plants, animals, and other aspects of nature to learn how they work. 자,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하여 정도면 쓰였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것들이 그 자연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식물들과 동물들 그리고 다른 자연의 aspects, 면모들을 조심스럽게 연구를 한답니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y have been able to find some innovative solution to engineering and architectural challenges. 자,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 solution to 잠깐 보시면요. 비슷한 게 key to 구조도 있거든요. 이게 어떤 뭐 문법적으로 이렇게 fix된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무슨 무슨 해결책, 어디에 대한 해결 열쇠 뭐 이런 의미로 쓰이는 문장 구조에서 이 to는 둘 다 to부정사의 to가 아니고요. 이 to는 네, preposition, 전치사의 to예요. 그래서 뒤에 여기는 뭐 그냥 명사구가 따라 나왔지만 뭐 solution to 뭐 뭐랄까 뭐 teaching 이라고 해야지 solution to teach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러한 특징을 좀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건드리자면 그들은 뭔가 혁신적인 해결 방법을 찾았는데 찾을 수 있었어요. 그죠? 뭐 하는데 필요한 해결 방법 때문에 바로 engineering, 공학 기술이라든지 혹은 architectural challenge, 어떤 건축학적인 문제들, 도전 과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실제 그런 것들을 적용한 내용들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소주제가 등장했습니다. The curving beauty of nature. 자, 자연의 곡선의 아름다움. 그죠? 네. 해가지고 소주제예요. 자, 일단 뭐 유명한 스페인의 건물인데 다들 한 번씩 봤죠? 저기 직접 가서 보진 못했지만 네, 영상으로 혹은 TV로 같은 말이죠. 네, 왜 그러나? 자, 오늘 선생님 좀 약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사그라다 파밀리아라고 읽는지 모르겠습니다. 스페인 말이니까 누구 스페인 살다 온 사람 대신 읽어주세요, 나중에. 자, The Sagrada Familia. 약간 욕 같은데? 사그라다, 그죠? 네. <laughs> 자, 미안해요. 네, 선생님이 힘들어요, 요즘에 많이. 자, 그래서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is an enormous church in Barcelona, Spain. 해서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있는 아주 엄청난 거대한 성당입니다. Designed by the world famous architect Antonio Gaudi. 들어본 적 있죠? 그죠? 안토니오 가우디라고 불리는, 아, 불리는 건 아니죠? 그 안토니오 가우디라는 이름을 가진, 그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에 의해서 디자인, 설계됐어요. 그죠? PP 구조로 쓰였다는 건 이 문장이 앞에 왔다는 것은 이제 뒤따르는 문장을 꾸미는 분사구문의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The church is one of the most prominent buildings in the world. Prominent가 두드러진 정도, 뭐 뛰어난, 유명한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는데, 그래서 유명한 정도로 해석했네요. 그래서 이 성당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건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Construction of this remarkable building began in 1882. 진짜 오래됐네요. 나보다 지금 200년 전, 이러면 내 나이가 나오는데. 그죠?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1882년도에 처음 이 놀라운 건물은, 그죠? 네, 1882년도에 지어지기 시작했는데, And Gaudi took over. Took over는 어떤 책임이나 의무 따위를 떠맡다, 떠안다라는 의미를 쓸 수 있는데 뒤에 보니까 responsibility, 그러니까 어떤 책임을 이어받다 정도로 쓰면 되겠죠? For its design in 1883, 1883년도에 그 설계에 대한 책임을 이어받았답니다. 그전에는 다른 사람이 했다가 이제 넘겨받은 거겠죠. 정확하게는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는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believe it or not. 많이 보는 구어네, 그죠? 믿거나 말거나 뭐 이런 느낌. 네, 믿든지 말든지. The building is still under construction. 아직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Some people love the Sagrada Familia. 읽을수록 약간 욕 같은데 이런 사그라다, 그죠? 네. 자, 사그라다. 와, 이거 진짜 아, 나 왜 이러지? 자, 여러분들, 네, 오늘 금요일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이. 자, 몇몇 사람들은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사랑합니다. And others hate it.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그죠? 증오한답니다. 그죠? But nearly everyone, 그러나 거의 대부분이 is fascinated by its unique design. 일단은 everyone은 여러분들 단수로 취급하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is가 쓰였고 fascinate라는 동사는 누군가를 매료시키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데 be 플러스 pp 쓰였으니까 이제 그런 독특한 디자인, 설계, 디자인에 매료를 당한답니다. 대부분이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Gaudi believed that. 자, 뭘 믿었냐? All architects should look to nature for inspiration. 자, look to라는 이 동사구도 여러분들 어떤 해결책 따위를 찾기 위해서 둘러보다 정도 의미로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 자, 모든 건축가들이 반드시 뭐 해야 한다고요? 어떤 영감을 자연으로부터 영감을 얻기 위해서, 그죠? 맞나? 네, 그죠? 네, 모든 건축가들이 자연으로부터 얻기 위해서 자, 자연으로 눈을 돌려야 한다라고 그렇게 믿었답니다. He preferred the curves found in natural objects to the straight lines found in artificial ones. 자, prefer A to B 구조예요. 그래서 자, 뭘 더 선호하는 겁니까? 당연히 A를 더 선호하는 거죠, 그죠? 네, prefer 같은 경우는 이제 than이 안 쓰이고 비교급인데, 비교급이 아니라 비교 대상인데 뭐보다 뭘 더 좋아한다는 뜻인데 예, to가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뭐 라틴계에서 파생한 뭐 superior to, 뭐 inferior to 이런 거, 열등하다, 우월하다 이런 단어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동사구에 to가 쓰입니다. 잠깐만 지우고. 자, 그래서 자연에서 만들어진 물체들의 어떤 물체에서 자연적인 물체들에서 발견되는 곡선을 더 좋아했대. 뭐보다? Artificial, 인공적인 ones, 부정대명사인데 앞에 뭘 대신 받은 겁니까? 요거 objects를 대신 받았죠, 그죠? 그래서 인공적인 물체에서 발견되는 그런 보여지는 어떤 그런 straight lines, 직선보다는 곡선을 더 좋아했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나왔지만 지금 그 성당에 지금 곡선이 엄청 많죠, 그죠? 어떻게 보면 되게 막 허접하게 지어진 것처럼 보일 정도로 되게 삐뚤삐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나는 약간 예술적인 감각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네, 별로 안 이뻐 보이긴 하지만 어이구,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그거를 좀 잠깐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자, this preference can be seen in all his buildings. 자, 이런 선호도라는 것은 그가 지었던 모든 빌딩들에서, 건물들에서 볼 수 있답니다. 뭘 포함해서요? 여기서 주제가 되었던 including the Sagrada Familia, 그죠? 네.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포함한 모든 건물에서 볼 수 있다라는 얘기 나왔습니다. Many parts of the church까지 해서 성당의 많은 부분들이 incorporate. 여러분들 incorporate 어떤 뜻이에요? 어떤 뜻이에요? 네, 포함하다라는 의미 쓸 수 있거든요. 포함하다 이 써있네, 그죠? 포함하다. 자, 그런데 이거 이제 어떤 법인, 회사, 법인 혹은 회사 따위를 네, 설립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그 저기 여러분들 코찔찔이 때 봤던 그 영화 있잖아, 그죠? 여기 이거 Monster Incorporate 이거 있잖아, 그죠? 네, 이거는 이제 요거 incorporated 해가지고 incorporated 해가지고 여기 이제 주식회사라는 뜻이거든요. 그죠? 몬스터 주식회사 이렇게 지었던 기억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 설립하다. 그래서 네, 다시 한번 네, 포함하다 혹은 법인 회사 따위를 설립하다라는 의미를 쓸 수 있고 여기서는 이제 포함하다는 의미를 쓰였겠죠. 그래서 성당의 많은 부분들이 images and forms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온 어떤 그런 이미지와 그리고 형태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 church's spires, 자, spire가 뭐 spire? 여기서는 이게 뾰족한 것을 의미하는데 보니까 네, 첨탑이네요, 그죠? 네, 첨탑이 with are topped with spears that resemble fruits. 자, 여러분들 top with 하게 되면 뭔가 이렇게 올려놓다 정도 의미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과일과 닮은 구, 여러분 구 이거 구 동그란 거 그죠? 네, 구들이 그 첨탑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첨탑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림이 참 안 이쁘네요. 네, 사람인가? Come on, baby. 예. 자, <laughs> 나만 재밌죠? 지금 네, 언제 끝나나 싶죠? 네, 이거 유튜브에서 보면 빨리 볼 수 있는데 배속 플레이 할 수 있는데 에드퍼즐 때문에 지금 미칠 것 같죠? 네. 자, 뭔가 이렇게 그 여러분들에게 고통을 주는 그러한 교사로서 네, 충실히 어떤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욕하셔도 좋아요. 내가 못 들으니까. 하지만 내 앞에서 욕하면 큰일 나요. 자, there are also turtles carved into the stone base of columns and spiral stairs that resemble the shells of sea creatures. 뭐랍니까? 자, 거북이도 있대. 근데 carved, pp가 쓰였으니까 앞에 있는 turtle를 꾸미는 거고, 자, 새겨진 거지. 그러니까 어디에 새겼습니까? Stone base. 그러니까 그 기둥, column, 기둥의 stone base니까 여러분들 초석 들어, 초석. 그죠? 네. 이렇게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바닥에 놓는 거 이렇게 기둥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거북이가, 그죠? 꼬물꼬물 거북이가 그려져 있답니다. 거북이, 귀요미 거북이 이렇게. 자, 거북이. 네.
거북이, 못 그렸어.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자, 거북이 여기다 이렇게 끼우 이렇게 써놓으면, 끼우 이렇게 써놓으면 되죠, 그죠? 네, 끼우. 자, <laughs> 빨리 수업을 하라고. 고경욱 마인드 빨리 수업을 하라고. 네, 자, 딴 얘기 하지 말고요. 자, 미쳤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초석에다가 그 조각되어 있는 거북이도 있고요. 그리고 spiral stairs 했는데 여러분들 spiral은 앞에 나와 있던 spear의 파생이에요. 어딨냐 spear? 여기 있죠? 그죠? Spear였네. Spire. Spire 발음이 구리네요. 그죠? Spire가 이게 첨탑이라는 의미로 쓸 수 있으면 spiral 하게 되면 이제 소용돌이 정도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형용사로 이제 뭐 소용돌이를 닮은 나선형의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나선형 계단도 있는데요. 이게 that절 이하가 앞에 있는 그 stairs를 꾸미냅니다. 그래서 shells of sea creatures, 어떤 그런 바다 생물의 껍데기를 닮은 나선형 계단. 여러분들 왜 그런 사진 본 적 있, 이렇게 돼 있는 사진인데 뭡니까? 이렇게 꿈틀꿈틀, 네, 이렇게, 네, 얘도 끼우 끼우 싱긋, 네, 이렇게, 그죠? 네. 자, 미안합니다. 수업을 안 할 거니? <laughs> 자, 그래서 이런 그런 나선형의 형태, 위에서 바라봤을 때 나선형 형태인 그러한 그 계단도 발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또 볼게요. 자, perhaps the most impressive features of the Sagrada Familia is the ceiling. 가장 impressive, 인상적인 특징은 바로 그 천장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교과서 몇 페이지죠? 펼쳐볼까? 교과서 몇 페이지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을 여러분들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나와 있죠? 진짜 아름답네. 이게 그 성당 안쪽에 그 그림을 본 저기 사진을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와, 진짜 뭔가 약간 미래적인 느낌이 나기도 하고 굉장히 진짜 이게 감탄을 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직접 가서 보면 참 좋겠네요. 나중에 오프라인 수업 때 저는 직접 가서 봤어요. 이렇게 자랑해 주시면 네, 미워할 겁니다. 나도 가고 싶은데. 자, 그래서 Gaudi designed the columns inside the church to resemble trees and branches 했습니다. 그래서 가우디는 그 기둥들, 그 성당 안에 있는 기둥들을 뭐 하도록 설계했습니까? 바로 나무와 그 가지들을 닮도록 설계를 했답니다. So visitors, 그래서 who 이하 look up까지가 앞에 있는 그 visitors를 꾸미고 있고요. 위를 올려다보는 그 관객들은, 방문객들은 can feel as if 구조가 쓰였네요. 이거 가정법인데요. 여러분들 as if 뒤쪽에 쓰인 동사에 따라서 가정법의 시제가 달라져요. 동사가 과거형이 쓰였죠? 예, as if 뒤쪽에.
요거 뒤쪽에 과거형이 쓰이면 얘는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근데 had pp가 쓰이면 얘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일단 보니까 were가 쓰였고, 아, 물론 그건 있습니다. 앞에 동사에 따라서 이거 설명을 잘못했네요. 야, 진짜. 일단 동사가 현재형이라는 것을 두고 봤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동사가 as if 앞쪽에 동사가 과거형인 경우에 동사의 과거형이 오게 되면 얘는 과거, had pp가 오게 되면 얘는 대과거를 의미합니다. 네. 나중에 다시 한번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질문 다시 한번 하시고요. 일단은 자, 그 사람들은 feel, 그들이 마치 뭐요? Standing in a great forest. 자, 어떤 엄청난 울창한 숲속에 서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된답니다. 거짓말, 그죠? <laughs> 자, 비슷해 보이는 거겠지. The light that comes through the small holes all over the ceiling까지가 주어네요. 그죠? 그래서 천장 곳곳에 지금 사진 보니까 뭔가 구멍이 뿅뿅뿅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천장의 구멍, 조그만 구멍들로부터 내려오는 불, 저기 빛들은 even resemble, 뭐랑 닮았어요? The light beaming through leaves in a forest 했습니다. beaming 여러분들 이게 자동사의 ing형 취한 현재 분사예요. Beam 자체가 뭐 빛을 내리 비추다 정도 의미로 쓰일 수 있는 동사고요. 그래서 숲의 나뭇잎들 사이로 내리쬐는 햇볕과 닮았답니다. 그죠? 네, 그러한 느낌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 나는 아직 못 느껴봤고, 자, 이게 아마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좀만 더 빠르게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these tree-like columns까지가 주어. 자, 이 나무와 닮은 기둥들은 not just for decoration though. 그러나 단지 어떤 장식용은 아니었답니다. 아하, 되게 아름다워 보이는데 이게 장식용으로 아름다워 보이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고요. 자, inspired by trees, 나무에 의해서 영감을 받아서 Gaudi gave the columns a single base. 자, 그 기둥 밑에 뭐라고 할까? A single base. 뭐라고 해야 되죠? 뭐 밑에 하나의 받침대 위에 있는 그 기둥에 that splits off it into branches near the top. 그래서 꼭대기에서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split off, 분리되다 정도 의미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분리되는 그러한 기둥을 형태를 만들어냈답니다. 실제 그림 보니까 네, 그러네요. 네, 기둥처럼 이렇게 기둥처럼이라네. 나뭇가지처럼 기둥이 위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뻗어나가네요. This allowed them to support the roof Better by distributing its weight evenly. 자, evenly 동등하게, 균등하게라는 뜻이죠. 부사로 쓰여서. 그래서 그 지붕에, 여기 앞에 있는 roof를 가리킵니다. 지붕의 무게를 균등하게 배분시킴으로써 그 지붕을 better, support better. 그래서 더 잘 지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답니다. Allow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는 어법 구조 물어보는 문제들 가끔씩 나왔으니까 기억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맨 마지막 문장. Because Gaudi recognized the superiority of natural forms. 자, 자연의 형태의 어떤 우월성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he was able to design. 뭘 설계할 수 있었어요? A building, 건물을. 어떤 건물? That절이 얘가 꾸미네요. That is both beautiful, 아름답기도 하고요. And functional, 기능적이기도 한 건물을 설계할 수 있었답니다. 박수. 네, 여기까지 수업 잘 들었습니다. 안녕.